머리핀 대형 여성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성을 위한 대형 블랙 헤어 클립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프랑스 우아한 헤어 그립과 한국 문자 헤어 클로 클립이 결합된 멋진 디자인이에요. 소녀 헤어핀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. 이 헤어 액세서리는 장식적인 요소가 돋보이며 캐주얼한 모습에 잘 어울려요. 사절기에 모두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. 중국에서 만들어졌고 단단한 패턴 유형으로 제작되었어요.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5월 말에 주문했는데 예상보다 훨씬 일찍 도착했다고 합니다. 그만큼 빠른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놀라운 효과를 주는데 유독성 냄새가 조금 강하다는 점을 유의해주세요. 여성분들의 헤어 스타일링을 더욱 멋지게 해줄 이 제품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성용 대형 집게 클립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헤어 액세서리로 가장 엄격한 품질 관리로 만들어져 최고 품질을 자랑합니다. 디자인과 기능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캐주얼한 모임이나 일상적인 자리에 잘 어울리죠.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고정력이 좋아서 머리카락을 편안하게 고정시켜줍니다. 또한 크기가 작아서 두꺼운 머리에도 잘 어울리죠. 가격도 저렴해서 구매하기에 부담이 없어요. 이 제품으로 헤어스타일을 더욱 멋지게 연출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성용 헤어 케어 클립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클립은 금속 스틸로 만들어져서 헤어 스타일링을 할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머리를 컬링하거나 스타일링할 때 머리카락을 편리하게 분리할 수 있어요. 또한 두꺼운 머리카락에도 잘 맞아서 사용하기에 편리해요. 이 제품은 품질이 우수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해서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빠른 배송과 안전한 포장으로 고객들이 만족하고 계속 재구매하는 제품이랍니다. 여성분들의 헤어 스타일링을 더욱 편리하고 멋지게 해줄 수 있는 제품이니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